에너지 뉴스. 오늘의 에너지 뉴스는 너무 마스크를 오래 썼더니 귀가 아파요, 귀가. 여러분, 마스크를 오래 쓰는 일이 있을 때 귀 뒤에가 이 마스크 끈 때문에 땡겨서 아프시지 않나요? 저처럼 머리가 크고 얼굴 큰 사람들만 귀가 아픈가요? 그래서 저는 며칠 전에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12시간 비행을 하면서도 이 마스크 아프지 않게 쓰는 법에 대해서 몰라가지고 계속 아프게 쓰고 다녀온 그런 시간을 보냈네요. 여러분, 제가 뭐 했다? 마스크 안 아프게 쓰는 법. 마스크 안 아프게 쓰는 법을 열심히 검색을 해가지고 다양한 방법들을 모조리 다 섭렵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이야기들 좀 제가 한번 정리해봤는데, 요거 아시나요? 어떤 마스크에는 요런 고리가 있어가지고 뭐한다? 요렇게 뒤에 껴서 쭉 해가지고서 뒤 머리에서 딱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아니 되옵니다. 머리가 커서 그런지 뒤에까지 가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만 사용이 가능하거나 머리 작은 사람들이 사용 가능한 방법이고, 또 다른 방법은 뭐죠? 휴지를 잘라서 이 마스크 끈에다가 요렇게 돌돌돌돌돌돌돌돌 말아 썼더니 쿠션이 생겨가지고 귀가 조금 덜 아프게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집에서 할 수 있고 밖에 나갈 때는 조금 예쁘게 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요? 뭐 테이프로 잘 붙인다거나 등등등등 방법이 있겠죠. 대일밴드로 붙인다는 방법도 있고 등등 다양한데 이것도 뭐 돈 안 들이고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분은 얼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이 마스크를 흩 붙이고 떼고 붙이고 떼고 이런 아이디어들도 나오곤 했는데 그 중에 요것을 소개한 내용을 봤어요. 다이소에서 구입한 케이블 단선 방지인데요. 여기에 마스크 끈을 돌돌 말아가지고 귀에 꼈더니 한 1시간 이상 썼는데도 괜찮았다라는 내용이었죠. 자, 그럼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요? 언박싱! 어몰, OR, 박스를 연다. 언박싱인데, 지우의 정보. 언박싱은 언제나 박스를 뜯는 건 신나! <laughs> 라는 의미로 언박싱이라고 유튜버들이 많이 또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몰, OR, 어제는 몰랐는데 오늘 알았네요. 언박싱. 언제나 박스를 뜯는 건 신나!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건 아직 뜯지 않고 제가 직접 해보는 걸로 했습니다. 슈아! 이거 만약에 대박이면 많은 사람들한테 선물로도 주고 많이 많이 알려야겠어요. 자, 이제 이렇게 케이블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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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오, 귀가 위쪽에, 근데 좀 작아 보이는데, 자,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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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또 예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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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위쪽에, 자, 저는 요 귀 이쪽 귀가 조금 아파서 그쪽을 잘 걸 수 있도록 위쪽으로 했습니다. 자, 어디? 짠! 짠 하고 이걸 이쪽에서 좀 한번 늘려봤는데, 오, 걸고 나서도 늘어나네요. 자, 이쪽도 걸고 이쪽을 희한하네 이거. 자, 위로 올려서 귀에다가 딱 대고 이쪽도 아픈 곳으로 위로 한번 쭉 올려서 굿. 자, 요렇게. 어디 보자. 보기도 괜찮은가요? 지금 현재는 아팠던 이쪽 귀가 아프지가 않아요. 오, 오, 요, 이 고무 밴드가, 고무줄이 이렇게 딱 당겨주는 것이 지금 없으니까 여기에 완충작용을 하는지, 오, 지금 나름 괜찮은데요? 오, 자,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 하나는 아예 걸지 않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냥 장시간 일하고 있을 때, 어디 다니지 않고 있을 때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걸지 않고 나와라! 짠! 이게 뭐죠? 머리핀인데 이렇게 머리핀을 이용해서 여기 끈에다가 머리, 이 모자, 저는 모자를 썼으니까 모자에 딱 꽂아주는 것만으로도 전혀 귀에 무리가 안 가고 뭐 할 수 있다? 마스크를 쓰고 시간들을 보낼 수가 있지요. 이야, 귀가 전혀 부담이 안 되는 머리핀을 이용해서 살짝 걸어두는 것은 안전도 하고 괜찮네요. 보는 건 어떨까요? <laughs> 이게 대롱대롱 조금 그런가? 어쨌든 여러분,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우리들 쉬운 방법을 사용해서 귀가 이제 안 아프게 마스크를 쓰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양한 방법들 중에 한번 골라 골라 <laughs> 골라 골라 하셔서 여러분들 건강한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건강한 우리의 삶을 다시 일상을 찾을 때까지 우리 건강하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에너지스타! Oh yeah! 윌슨 인사 안녕. Oh yeah!